로마인들이 물러간 후 세고비아는 서고트족과 아랍인들의 지배를 받았다. 수도교에 이은 세고비아의 또 다른 명소 알카사르. 세고비아의 북동쪽을 지키는 요새이자 성채인 이곳은 아랍인들이 점령 후 세운 것인데 중세 이후 가톨릭 왕국에 의해 개축과 증축이 이루어졌다. 에라스마 강과 클레모레스 강의 합류점에 위치하고 빽빽한 숲으로 둘러싸여 신비로움까지 느끼게 하는 알카사르. 높은 첨탑을 중심으로 작은 탑들이 솟아있어 동화 속 모습 그대로다. 실제로 이 성은 월트 디즈니의 애니메이션 백설공주에 나오는 성의 모델로 알려져 있다. 윤기나는 푸른색의 첨탑과 보는 위치에 따라 다양하게 달라지는 그 모습으로 스페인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으로 꼽힌다. 아름다움과 기괴함이 함께하는 웅장한 성채이지만 수많은 전쟁을 치러낸 요새이자 왕들의 거주지이기도 했다. 때문에 성 곳곳에는 다양한 역사의 흔적이 남아있다. 그중 하나는 두 문화의 공전. 성안 곳곳에는 아름다운 아랍 문양 및 타일 조각과 스테인드 글라스 등 중세 가톨릭 왕국의 흔적이 남아있다. 또한 페르난도 왕과의 결혼으로 스페인 통합을 이끌었던 이사벨 여왕은 이곳에서 대관식을 치렀고 해가 지지 않는 스페인을 이룩했던 필리페 2세는 이곳 왕의 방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러한 왕들의 화려한 역사를 간직한 알카사르는 한때 감옥으로 쓰이기도 했다고 한다. 또한 지하에는 비밀스런 출입구도 많다고 한다. 이 출입구들은 강으로 연결되거나 다른 성과 이어지기도 하는데 오늘날에도 간혹 발견된다고 하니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요소는 다 갖춘 셈이다. 성안을 다니다 보면 다양한 그림과 전시품의 매력에도 빠져들게 된다. 공주가 사용했을 법한 고풍스러운 가구, 중세 왕자와 기사들이 사용했던 투구와 무기, 말을 단장시켰던 용품 등이 사람들을 역사 속으로 끌어들인다. 뿐만 아니라 당대 최고의 화가들이 그린 종교화도 눈에 띈다. 종교화 역시 딱딱한 분위기가 아니라 편안한 그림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성 안에서 역사와 동화 속 세계를 경험하고 밖으로 나오면 멀리 펼쳐진 카스티야 고원에 둘러싸인 세고비아 시내가 보인다. 그리고 그 속에서 또 다른 중세의 향기, 카테드랄을 볼 수 있다. 스페인의 각 지역마다 하나씩 있는 대성당. 하지만 이곳 세고비아 대성당은 늘씬하고 기품 있는 외관으로 대성당의 귀부인이라 불리는 곳이다.
Bueno, pues se comienza a poner la primera piedra en el año 1525. Anteriormente hubo otra catedral, pero fue destruida en un enfrentamiento. Y por ese motivo hicieron otra nueva y aprovecharon materiales de la antigua. Ya se finalizaría la construcción pasados ya bastantes años, a final del siglo XVIII, por lo tanto hay bastantes estilos arquitectónicos dentro de ella. En cuanto al sentido religioso, pues está dedicada a Santa María Virgen con el nombre de la Anunciación.
성당 안쪽에는 사제들의 마당이 있는데 이곳이 폐허가 된 옛 성당이 있던 자리다. 성당의 외벽은 꽃이 핀 고딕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고딕 양식의 끝자락에 나타나는 모습이다. 스페인 최후의 고딕 양식 사원인 이곳은 첨탑의 높이 88m, 돔의 길이가 33m에 이르는 거대한 규모를 자랑한다. 규모뿐 아니라 작은 뾰족탑, 버팀벽, 둥근 지붕 등은 아무리 보아도 새롭게 느껴질 만큼 변화무쌍한 외형을 자랑하고 각 기둥과 첨탑에 장식된 아름다운 조각품과 투각 난간은 보는 이들의 시선을 강하게 이끈다. 한편 강렬한 인상의 외형과 달리 내부는 밝고 둥근 지붕이 인상적이며 햇빛이 쏟아지는 회랑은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달래준다. 여기에 스테인드 글라스는 17세기의 것으로 중후한 미까지 더해준다. 내부 제단 장식도 독특한 것으로 유명한데 뒤쪽에 있는 그리스도의 매장을 비롯해 성당 내부는 16세기 유명 조각가들의 작품으로 장식되어 있다.
알카사르와 대성당이 신비롭고 고풍스런 중세 세고비아의 역사를 말하는 반면 중세 왕실의 아기자기한 일상을 볼 수 있는 곳은 여름 별궁 라그랑하다. 세고비아 인근 과달라마 산맥 기슭에 자리하고 있는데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건축가들은 이곳을 베르사유 궁을 본뜬 작은 베르사유로 설계했다. 그러나 베르사유 궁전의 것을 능가하는 아름다운 프랑스식 정원과 분수를 자랑한다. 산들산들 바람을 전해주는 아름다운 정원의 나무와 꽃, 각양각색의 조각으로 멋을 낸 분수와 그 위에 부서지는 햇빛. 여름 별궁의 정원에 앉아 이 멋진 풍경과 그 속에서 일상을 보냈을 왕과 그 일족들의 모습을 상상하다 보면 생각은 어느새 중세의 궁정으로 들어가 있다. 역사와 동화, 시간과 환상을 넘나들며 세고비아의 이곳저곳을 다니다 보면 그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또한 만나게 된다. 역사적인 유물 등 사이사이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공간은 우리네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 거리에서는 물건을 팔고 사람들은 그 거리를 다니며 현대를 살아간다. 그들을 보며 거리를 걷다 문득 의도하지 않은 시간과 공간을 만나기도 한다. 부리의 집이 그것이었다. 부리의 집이라는 명칭은 입구에 다이아몬드 모양의 독특한 장식을 붙인 데서 유래한다.
El edificio está fechado en el siglo XV y era el primer edificio de la ciudad, puesto que había una puerta de entrada a la ciudad justo en la esquina. Era el primer edificio de la ciudad y por eso tiene ese aspecto de carácter defensivo con los picos. Aunque parece ser que el motivo por el cual se implantan los picos que están anexionados a la fachada es que esta casa se conocía como la casa del judío, y cuando lo compra el dueño, al que hace referencia a la historia, que es el señor de la Hoz, del cual existe el escudo en la fachada de la Casa de los Picos, se conocía como la Casa del Judío por haber vivido siempre aquí un judío. Él, para intentar disuadir a la gente de que lo llamase de esas maneras, implanta los picos en la casa para que sea algo muy notorio que haga que desaparezca el nombre de la Casa del Judío y se conozca como la Casa de los Picos.
15세기에 세워져 유대인들이 살았던 집, 현재는 예술학교로 사용되고 있다. 세고비아의 깊은 역사와 전통을 말해주는 것은 이러한 건축물뿐이 아니다. 세고비아는 스페인 전통 음식 꼬치니오 아사도로 오히려 더 유명하다. 꼬치니오 아사도는 1개월 미만의 새끼 돼지를 통째로 굽는 스페인의 전통 요리다.
Bueno, son unos cochinillos que suelen tener unas 3 semanas aproximadamente y el peso suele rondar sobre los 4 kilos hasta los 5,5, más o menos eso es el peso ideal de los cochinillos. Bueno, sobre todo es el peso que es el que se exige para la denominación de origen el cochinillo de Segovia, ¿no? Luego hay otros, o sea, si se pasa de ese peso o no llega, lo que se hace es que se le descalifica al cochinillo y se vende, digamos, por otra vía.
3주 정도 된 새끼 돼지를 잡아 내장을 제거한 후 만테끼야, 즉 버터를 발라 화덕에 구워낸다. 구워낸 꼬치니오는 또미조라는 향풀을 깔고 다시 한번 불을 붙이는데, 이는 요리 자체에 맛을 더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향을 맡고 더 맛있게 드시라는 의미라고 한다.
Un poquito y luego ya lo partimos con el plato.
요리를 내갈 때는 손님들에게 보여주고 접시로 잘라낸 후 바닥에 던져 깨트린다. 접시로 자르는 이유는 고기의 연함을 보여주기 위함이고, 접시를 깨뜨리는 것은 토기 접시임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한다.
Luego tiramos el
꼬치니오의 껍질은 노랗고 바삭바삭하게 구워져서 과자같이 고소하고 속살은 부드럽고 신선하다.
plato, tiramos el
그 맛에 이끌려 세고비아에 오면 누구나 꼬치니오 아사도를 찾는다. 고대 유적을 지척에 두고 맛있는 전통 요리를 음미할 수 있으니 세고비아에서의 시간여행은 마음과 몸이 다 같이 즐거워지는 여정이다.